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윤입니다. 자, 오늘 주말 특가로 아주 엄청난 조건의 차량 가지고 나와봤으니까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독일 3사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인데요. 그 프리미엄 세단 중에서도 등급이 월등하게 좋은 차량입니다. 아주 많은 옵션들과 많은 편의성을 가진 그런 차량인데요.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BMW 5 시리즈 528i xDrive 럭셔리 차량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럭셔리하게 아주 럭셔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때 안 타는 은색깔 바디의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럭셔리라 하면 진짜 저 앞에 보이신 라이트와 ghost door, 그리고 around view 기능, 뭐 핸들 열선 기능, 뭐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간단한 제원으로 말씀을 드리면 15년식입니다. 2015년식에 양 휀다만 교체가 들어가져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누수 전혀 일절 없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만약 거래를 하시고 나서 성능 보증까지 아주 철저히 받으실 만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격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진짜 제가 눈을 씻고 다시 한번 봤어요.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럭셔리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일반 528i랑 같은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1490만 원에 사륜구동의 럭셔리 차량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편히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외관 관리 상태 한번 보러 가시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페이스리프트가 적용된 528i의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 외관 관리 상태를 봤을 때는 전면 유리 스톤 칩 한 개도 찾아볼 수 없이 엄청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본넷 상태, 야, 은색인데 은색이 광택을 내놓으면 진짜 반짝반짝 잘 내놓으면 엄청나게 이쁘거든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 진짜 실기스나 붓터치 찾아보실 수 없는 그런 광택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앞에 헤드라이트를 봤을 때 럭셔리에만 들어가는 BMW Adaptive LED 라이트, 이게 좀 이제 그냥 528i랑은 다른 라이트인데 아주 멋스러운 데이라이트와 눈썹 데이라이트 같이 보실 수 있고, 포인트로 노란색 뭐 불까지 나오네요. 아주 이쁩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범퍼 상하단 밑에 그릴, 크롬 몰딩 뭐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엄청나게 깔끔하고 물때 현상도 없이 깨짐 현상도 전혀 없는 광택 상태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kidney 그릴, 콧구멍 크롬으로 잘 도색이 돼 있어서 크롬 몰딩 울지 않고 물때 현상 거의 없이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헤드라이트를 보셨을 때도 백화 현상이나 습기 차오르는 거 전혀 없이 데이라이트 반짝반짝 잘 빛나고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쪽으로 측면으로 넘어오시면은 은색깔이라 단차가 있을 수도 단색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차량 이쪽이 수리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단색, 단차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한 50%, 한 60% 정도 남은 아주 준수한 트레이드를 가지고 있는 차량에 18인치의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어느 정도의 실기스는 보여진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 도장 상태 한번 쫙 보여드릴 텐데 럭셔리만의 이니셜 잘 박혀져 있고요. 그리고 도장면에 문콕 이런 거 전혀 없이 엄청나게 깔끔한 도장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인 많은 옵션, 지금 보시면은 고스트 도어가 잘 작동되고 있는 거 앞뒤로 확인을 시켜드리겠고요. 너무나도 작동 잘 하고 있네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여기는 한 70%, 60, 70% 남아있는 아주 준수한 그런 타이어 트레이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에도 어느 정도의 끝에 부분에만 살짝살짝씩 기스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와 봤습니다. 후면부 일단은 페이스리프트 전이랑 후랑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럭셔리이기 때문에 이쪽이 다 크롬 몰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 좀 더 고급진 그런 느낌까지 받을 수 있겠고요. 외관 관리 상태를 봤을 때는 후면 썬팅, 기포 뜬 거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부착이 되어져 있고, 트렁크 lid 상 하단 어디 하나 흠잡을 거 없이 엄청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에 대류등을 봤을 때도 뭐 깨짐 현상, 물이 차오르는 현상 전혀 없이 엄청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상하단 그리고 크롬 몰딩에도 물때 현상 거의 없이 찍힘 현상 없이 잘 유지가 되어져 있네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자면 당연히 럭셔리니까 전동 트렁크는 달려져 있고 아주 스무스하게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셨을 때 거의 E클래스급의 엄청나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박스, 사과 박스 한 그냥 세로로 딱딱딱딱 한 4개는 충분히 들어가고 위까지 싸면 한 6개까지는 충분히 들어가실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뭐 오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보셨으니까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실내 그냥 대충 봐도 뭐 담배빵도 없고요. 뭐 어디 하나 실기스 이런 것도 잘 보이지 않고 엄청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럭셔리라서 이렇게 크롬 몰딩까지 이쪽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멋스러운 스타일까지, 뭐 세련된 스타일 그렇게 이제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일단 시동 먼저 켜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 스탑 버튼이 같이 달려져 있는 스마트 키, 아주 작은 터치에도 바로 시동이 걸리고 있고요. 휘발유 엔진답게 진짜 엄청나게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을 수 있고 잔진동 한 개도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썬루프 작동 시에 정상 작동 잘하고 이음이나 걸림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시트 상태도 진짜 어디 하나 말씀드릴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시트 상태. 여기 살짝 주름만 가져 있는데 뭐 이건 연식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죠. <laughs> 아무튼 전동 시트가 같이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앞쪽으로 오시면 2채널 블랙박스와 함께 ECM 룸미러 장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가 앞쪽에 또 달려 있기 때문에 좀 좋은 음질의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게 하만카돈 스피커라서 아주 좋은 음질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앞쪽에 정품 디스플레이를 보면은 정상 작동 잘 하고 계시는 거 같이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은 엄청나게 깔끔한데 지금 around view가 문이 열려 있어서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놓으시면은 카메라 화질 엄청나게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미디어 버튼들 같이 부착이 되어져 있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3단계가 부착이 되어져 있는 dual full auto 에어컨 확인이 가능하시고, 제가 아까 더워서 이제 에어컨을 켜봤는데 엄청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는 두 벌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 조그 셔틀, 그리고 전자 기어봉과 여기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미끄럼 방지 버튼 같이 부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카메라 버튼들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 중요한 오토 홀드 시스템과 전자 파킹 시스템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핸들로 넘어오시면 15년식이라는 그 연식이 무색할 만큼 엄청나게 관리가 잘 된 핸들 상태와 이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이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paddle shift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계기판 경고등 한 개 뜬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12만 3천 킬로라는 실주행거리와 함께, 그리고 지금 이게 또 모드를 바꾸면 이게 전자계기판이라서 이쁘게 좀 바뀌더라고요. 에코 프로로 놓으면 파란색으로도 변하고 아주 좋은 전자계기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많은 옵션들과 진짜 깔끔한 실내 공간까지 확인을 하셨으니까 앞쪽으로 넘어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요와 함께 528i xDrive 차량 같이 한번 보셨는데 진짜 럭셔리라는 이름에 걸맞게끔 엄청나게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설명은 안 드렸는데 위에 HUD, head-up display까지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490만 원이라는 금액 안에 이렇게 많은 옵션들, 그리고 편의성 있는 옵션들 즐기실 만한 차량이니까요. 궁금하신 사항 있다고 하시면은 위쪽 번호로 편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언제나 이렇게 조건 좋고 상태 좋은 차량들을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윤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